앞서 계좌 연결과 상품 추가를 완료하셨다면 이제는 차트 설정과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차트는 모두 닫아주시고요. 좌측에 종합시세창에서 추가하신 종목 중 원하시는 종목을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르시고 두 번째 차트를 클릭해서 열어줍니다. 자, 차트가 열리면은 좀 낯선 차트가 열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차트 설정을 해볼 건데요. 차트 설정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간단하게 어, 템플릿을 다운받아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더보기를 누르셔서 돈벌새 템플릿의 링크를 다운을 받습니다. 자, 다운이 완료가 되시면은 차트 검정색 배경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신 후에 템플릿, 템플릿 읽어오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조금 전에 다운 받으셨던 돈벌새 템플릿을 열어주게 되면은 저장되어 있는 차트가 지금처럼 열리실 겁니다. 해당 템플릿은 기본적인 보조지표를 넣어두었기 때문에 보다 자세한 보조지표 설정은 좌측 탐색기를 통해서 추가하거나 삭제를 하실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차트가 열리셨다면은 차트를 크기를 제일 최대로 키워주시면 되고요. 분봉은 짧게 일 분봉으로 클릭을 해서 설정을 해두겠습니다. 자, 요렇게 제가 보이는 화면과 동일하게 설정이 되셨다면은 좌측 상단에 보시게 되면은 원클릭 주문 버튼이 있습니다. 좌측 셀은 매도 버튼, 우측 buy는 매수 버튼이고요. 그 사이에 영 점 영일이라고 적혀있는 숫자는 계약수를 설정하는 창이고요. 그 아래 숫자는 실시간 호가의 가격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실시간 호가의 가격의 차이는 우리가 스프레드라고 하는데 이는 다음 영상에 조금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약수는 내 증거금 규모에 맞게 설정을 완료하시고요. 원하는 방향의 포지션을 클릭을 하시면은 시장가로 포지션이 진입하게 됩니다. 최초 포지션 진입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지금처럼 원클릭 거래에 대한 유의사항이 뜨시는데 동의를 체크를 하시고 확인 후 거래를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진입하기 전 메타트레이더에서의 포지션은 국내 증권사와 달리 양방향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매수 포지션 진입 후에 매도 포지션을 진입을 하시게 되면 기존의 매수가 청산되는 게 아니고 새로운 하나의 포지션이 진입이 되게 됩니다. 이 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국내 증권사를 통해 거래하셨던 분들은 호가창 매매에 익숙하실 겁니다. 메타트레이더 파이브에서도 호가창 매매와 비슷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차트 좌측 상단에 시장 심도를 클릭을 하시면은 지금처럼 틱 차트와 함께 호가창이 열리게 됩니다. 자, 틱 차트가 불편하신 분들은 해당 버튼을 눌러서 틱 차트를 닫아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호가 공백이 나타나는 스프레드는 지금처럼 닫으셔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호가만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가격 옆에 위아래 화살표가 보이시는데 버튼을 누르시면은 해당 방향으로 지정가 주문이 체결이 됩니다. 하단의 버튼을 활용하셔서 스탑 로스 기능과 계약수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매도, 매수 버튼 시장가로도 즉시 진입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청산은 닫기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창이 닫히는 게 아니고 청산이 된다는 것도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메타트레이더를 이용하는 분들은 지금 설명드린 시장 심도로 거래하기보다는 조금 전 말씀드렸던 원클릭 주문으로 빠르게 거래를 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진입이 완료가 되셨으면 하단의 도구 모음 창에 조금 전 진입한 포지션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국내 거래소와 다른 점은 진행 중인 평가 수익은 유에스디 달러로 표시가 되는 점과 미국처럼 손실은 빨간색, 수익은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청산은 오른쪽 끝에 보시면 X자 표시가 있는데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시장가로 청산이 되게 됩니다. 또는 청산을 원하시는 포지션을 마우스 우측 버튼을 클릭 후에 청산을 클릭하시면 동일하게 청산이 되게 됩니다. 현재 포지션의 모든 계약이 아닌 일부만 청산하고자 하실 때는 해당 포지션을 더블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오는데, 거래수에서 내가 포지션을 청산하고 싶은 계약수 일부분만큼 숫자를 입력을 해주시고요. 하단에 시장가 청산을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원하는 포지션만큼 분할 청산도 가능합니다. 자, 이때 유의하실 점은 시장가 청산 위에 시장가 매도 또는 시장가 매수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새로운 포지션이 진입이 되기 때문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처럼 여러 포지션이 있을 경우에 동시에 청산을 하고자 하실 경우에는 우측 버튼을 누르신 후 벌크 실행에 들어가셔서 원하시는 옵션을 선택하시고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한 번에 포지션이 청산이 된다라는 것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매매를 하면서 지금처럼 간단하게 진입 청산만 하지는 않죠. 이제는 익절 손절을 같이 한번 걸어 볼 텐데 어려운 방법보다는 쉽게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장가로 매수를 진입해 주시고요. 차트에 보시면 조금 전 진입한 포지션이 초록색 점선으로 표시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초록색 점은 내가 진입한 포지션의 현재가의 위치에 있는데 이 선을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을 해서 위로 끌어올리시게 되면은 티피라는 빨간색 점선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잡은 마우스 왼쪽 버튼을 놓으시게 되면은 지금처럼 설정이 완료가 되시고요. 반대로 이번에는 다시 초록색 점선을 잡고 아래로 내리시게 되면은 에스엘 빨간색 점선이 표시가 됩니다. 다시 한번 원하는 위치에 놓으시면은 설정이 완료가 되십니다. 자, 설정되어 있는 에스엘 티피 선을 원하시는 위치로 다시 수정도 가능하고요. 빨간색 선 위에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게 되면은 에스엘 티피 선은 취소도 가능하십니다. 조금 더 자세한 가격을 설정하고 싶으시면은 초록색 점선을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지금처럼 포지션 창이 뜨는데 익절 손절에 대한 포인트를 여기에서 직접 입력을 하실 수도 있으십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가 지정가를 한번 걸어 볼 텐데요. 지정가는요, 화면에 마우스를 원하는 자리에 놓으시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처럼 메뉴바가 표시가 되는데 위에서 두 번째 거래에 들어가십니다. 거래에 보시면은 두 가지 진입 옵션이 보입니다. 현재가 위아래 상관없이 메타트레이더는 매수 매도를 지정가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limit과 스탑의 차이점을 잠깐 알려드리면은, 우선 limit은 종목의 가격이 특정 가격에 도달한 뒤에 반등 또는 반락이 예상이 될 때 시행되는 주문이고요. 다음 스탑 주문은 종목의 가격이 특정 가격을 돌파한 뒤 추세를 타고 더 상승하거나 하락이 예상될 때 진입하는 주문입니다. 저는 지금 매수 limit을 클릭을 해봤고요. 클릭과 동시에 차트에 초록색 점선이 표시가 되고 하단에 도구 모음에 보시면은 placed라고 조금 전과 다른 표시가 보이십니다. 해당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면은 지정가에 대한 자세한 주문 옵션을 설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상 차트 설정과 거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증거금과 틱가치, 그 다음에 스프레드와 레버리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